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밀리터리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러시아 국방부 발표 일일 전황 브리핑입니다. 러시아군의 일방적 발표이기는 하지만 어제 하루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대대적 공격에 나섰습니다. 다섯 개 방면의 전선뿐만 아니라 키이우와 헤르손 등 우크라이나 전역에 대한 공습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전사자 규모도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의 브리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러시아 국방부 발표 일일 전황 브리핑을 살펴보겠습니다. 브리핑 내용은 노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러시아 국방부 특수군사작전 진행 상황 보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러시아 연방군은 특수군사작전을 계속합니다. 쿠판스크 방면에서는 자파드 부대가 도네츠크주 노보시오롭스코이, 하르키우주 두브레추나야, 흐라이니에코프카, 마슈초프카, 올샤나, 리만페르비, 신코프카에서 우크라이나군 병력과 장비에 사격을 가했습니다. 이날 동안 칠십 명의 우크라이나 병사, 세 대의 장갑차, 두 대의 차량이 제거되었습니다. 크라스니 리만 방면에서는 첸트르 부대, 작전 전술항공, 포병 사격 및 다련장 로켓 시스템이 도네츠크주 얌폴로프카 및 트로스코이와 루간스크주 체르보노포포프카, 체르보나야 디브로바에 인접한 우크라이나군 부대를 공격했습니다. 이날 백사십 명의 우크라이나군이 사망 및 부상을 입었으며 장갑차 세 대, 자동차 세 대, 그보즈디카 자주포 및 디 이십 곡사포가 소실되었습니다. 도네츠크 방면에서는 공습 및 포병, 다련장 로켓 시스템의 지원을 받는 유고 부대의 공세 결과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이백오십 명이 넘는 우크라이나 군인 두 대의 전차, 네 대의 장갑차, 다섯 대의 자동차, 디 이십 곡사포를 파괴했습니다. 도네츠크주 아르타요모브스크 근처의 우크라이나군 제칠십이 기계화 여단의 탄약고가 공격을 받았습니다. 도네츠크주 노보마르카버에서 미국산 에이엔티피큐 삼십칠 대전차 레이더 시스템이 파괴되었습니다. 남부 도네츠크와 자포리자 방면에서는 보스토크 부대가 도네츠크주 우글레다르, 나이콜스코이, 프레치스토프카와 자포리자주 젤레니하이에 근접한 우크라이나군의 복합 화력 공격을 가했습니다. 하루 동안 이 방면에서 우크라이나는 군인 구십오 명, 전차 한 대, 장갑차 세 대, 자동차 한 대, 픽업 세 대, 디 이십 곡사포 한 문을 잃었습니다. 자포리자주 체르노보이의 탄약 창고가 소멸되었습니다.
헤르손 방면에서는 최대 육십 명의 우크라이나 군인, 네 대의 자동차, 두 문의 디 삼십 곡사포가 무력화되고 화재로 손실되었습니다. 또한 미콜라이우의 스니히리요프카에 인접한 우크라이나군 제육십삼 기계화 여단의 탄약고가 파괴되었습니다. 작전 전술 및 육군항공, 미사일 부대 및 러시아군 포병은 지난 하루 동안 구십팔 개의 우크라이나군 포병부대 및 백칠십삼 개 지역의 우크라이나군 병력 및 장비를 무력화했습니다. 키이우의 브로바리에 위치한 우크라이나군 전자정보센터가 공격을 받았습니다. 크멜니츠키에 위치한 더 웨스트 과학올림픽 재단 센터가 공격을 받았습니다. 또한 안드레이브카 근처에서 우크라이나 비유케이 엠 원 자주식 지대공 미사일 발사기가 파괴되었고 도네츠크주 드브로볼리에서 삼십육 디 육 탐지 레이더가 소멸되었습니다. 네 발의 하이마스 엠엘알에스 로켓이 하루 동안 방공군에 의해 격추되었습니다. 또한 다섯 대의 우크라이나군 무인항공기가 루간스크주 크레멘나 및 스텔마히우카, 크레머니츠, 노본드리우카와 헤르손주 크린키 지역에서 파괴되었습니다. 특수군사작전 동안 우크라이나군은 삼백구십 대의 항공기, 이백십일 대의 헬기, 삼천이백사십팔 대의 무인항공기, 사백육 문의 방공미사일 시스템, 팔천오십팔 대의 전차 및 기타 장갑차, 천사십오 대의 엠엘알에스 장착 전투차량, 사천이백이십팔 문의 야포 및 박격포, 팔천오백칠십사 대의 특수군사 차량을 잃었습니다. 이상 러시아 국방부 발표 내용이었습니다. 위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제 하루 우크라이나군의 손실을 정리해보면 무인항공기 다섯 대, 방공미사일 시스템 한 문, 전차 및 장갑차 열여섯 대, 야포 및 박격포 여섯 문, 특수군사차량 열여덟 대를 잃었습니다. 항공기 및 헬리콥터, 엠엘알에스 장착 전투차량의 손실은 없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의 병력 손실은 육백십오 명으로 전날의 사백삼십오 명에 비해 전사자 규모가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특히 도네츠크 방면에서 이백오십 명이 전사한 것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도네츠크 방면에서는 그 전날 백 명이 전사한 것으로 발표된 바 있습니다. 위와 같이 러시아군은 지난 며칠간과는 달리 전 전선에서 대규모 공격에 나선 것으로 보이며 특히 우크라이나 전역을 공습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으로 러시아 국방부의 일일 전황 브리핑 전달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